안에 들어가서 이거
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이다. 아멘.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이에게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소서. 아멘. 영원하신 하느님, 이 땅에 성가수도회를 세우시고 100년의 세월을 따라 기도와 봉헌의 삶을 이어오게 하신 주님께 감사합니다. 이 Holy Cross Hall을 통하여 저희는 그 긴 여정을 기억하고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이곳을 찾아오는 모든 이들에게 사랑과 평화가 넘치게 하소서.